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어, 오늘 국내 증시는 장 초반부터 또 약간 혼조세로 출발을 했고, 또 장 초반에 어, 굉장히 또, 어, 밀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중국 나스닥 선물의 반등과 또 중국 정부의 경기부양책이 발표가 되면서 다시 큰 폭으로, 어, 상승 마감을 했었습니다. 참 이게 시장이 어떻게 보면, 어, 약간 답보 상태에 빠진 지수 흐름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철저한 종목 장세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 장세의 성격상 저희 이제 개인 투자자 분들이 매매하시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게, 이 종목 장세에서 지금 지수는 멈춰 있어요. 스탑. 거의 이제 스탑에 가깝죠. 지수가 폭등하면서 뭐 전 종목이 다 상승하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지수는 뭐 약간의 우상향을 보이고 있지만 철저하게, 어, 시장의 대장주, 네, 시장의 대장주만 상승하고, 그 다음에 시장에 돈이 몰리는 섹터에서만 철저하게 돈이 몰리고, 어, 주도 섹터에서만 매매가 진행되는 등 굉장히 좀 어려운, 어, 시장의 흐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오늘 매매를 하면서 예를 들면 같은 파이브지 테마의 종목이 있을 거고, 같은, 어, 폴더블폰 관련주가 있을 거고, 같은 오엘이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떠한 종목은 굉장히 잘 가고 굉장히 높은 구간에서 더 높게, 더 비싸게 상승을 하는가 반면, 또 어떤 종목은 오히려 굉장히 펀더멘탈도, 어, 우수한데 땅굴 파고 내려가는 종목도 많이 우리가 볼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종목 선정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또 반대로, 어, 우상향 추세에 있다가 갑자기 또 급나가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이 눈에 띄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종합하자면 여전히 시장 아직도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흘러가지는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네, 오늘 장을 좀 시작하고요. 자, 바로 시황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글로벌 증시는 상대적으로 견조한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서 오늘 밤 미 증시는 휴장입니다. President Day라고 해서, 어, 나스닥이 휴장인데 선물만 일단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나스닥 관련해서 뭐 여타 뭐 다른 특별한 이슈가 없는 가운데, 어, 전주에 트럼프가 증권거래세 감면 이슈가 있었죠. 그리고 중국이 또 은행을 통한 경기부양책 발표가 나왔었는데요. 이제 은행이 이번에, 어, 코로나, 즉 우한 폐렴으로 인해 이제 부실된 부분에 대출을 나갈 부분에 대해서, 네, 은행의 부채, 은행의 부실 부분에 대해서 묵고하겠다, 봐주겠다 라는 말을 하면서 이제 유동성 공급에 대한 이 의지를 피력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중국 증시가 이 퍼센트대 강한 상승을 보였고, 그와 덩달아 어, 나스닥 선물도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삼월에 있을 양회 전까지 지속적으로 중국에서 뭔가의 이제 이 우한 폐렴으로 인한 피해를 극복하기 위한 정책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시장에 많이 어, 전달이 되고 있지 않나라고 판단이 됩니다. 코로나 이슈로 올 수 있는 네, 거는 이슈는 이제 잔파도에 그칠 것으로 보이는데, 매매에 있어서 주도주 매매가 진행되지 않으면 오히려 소외될 수 있는 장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철저하게 업종 대표주, 섹터 대장주 위주로의 집중 매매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폴더블이면 세상에서 다 인정해주는 종목, 뭐 케이에이치바텍이라든지 세경하이텍이라든지, 그리고 파이브지면 지금 제일 잘 나가는 뭐 종목들 혹은 신고가를 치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의 매매가 진행이 돼야 됩니다. 즉 신고가 종목이 더 가요. 근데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 신저가가 날마다 속출하고 있다? 이것도 아이러니합니다. 지난주에 신저가가 칠십구 개가 나왔어요. 시장, 시장에. 이거는 굉장히 이 양극화 현상이 굉장히 심하게 되고 있고, 신고가, 즉 가는 종목의 돈이 계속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신고가 가는 강한 종목 위주의 매매가 지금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어설픈 눌림목 매매가 오히려 굉장히, 어, 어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갤럭시 폴더블폰 Z 및 갤럭시 이십의 카메라에 대한 기대감이 카메라 모듈 섹터 및 폴더블폰 관련주 일부의 강한 수급이 유입되면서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 오늘도 강한 반등세가 출현을 했어요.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주가 지속적으로 순환매를 보이는데, 뭐 모트렉스부터 시작을 해서 뭐 더미동, 더미동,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더미동, 그리고 오늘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라이언스 등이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제 좀 같이 가야 될 종목들, 아직 못 간 종목들의 순환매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굉장히 좀 바라고 있어요. 그쪽 종목들을 매매를 하고 있는데 제 종목만 반등이 강하게 안 나와서 좀 강한 반등이 나오길 바라고 있고, 오늘 이제 지난주까지는 시장의 기생충 관련주가 대장 자리를 찾다면 지금 지난주 금요일부터 그 자금과 그 수급이 비티에스 테마로 옮겨갔습니다. 일단은 지난주에 대장이었던 디피씨가 오늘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지금 디피씨에서 초록뱀으로 대장이 변경됐는데, 일단 초록뱀이 이 비티에스 관련 드라마를 제작한다라는 어, 말이 돌면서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뭐 관련주로는 이제 초록뱀, 그리고 초록뱀의 이대 주주인 어, 아이오케이, 그 다음에 더블유홀딩스, 어, 와이제이엠 게임즈, 그 다음에 뭐 굿즈 판매하는 손오공, 굿즈를 만든다라고 하는 손오공도 상한가 들어갔죠. 어, 그 밖에 이제 비티에스 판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재협상이 들어간다라는 음원, 드리머스 컴퍼니, 이렇게 해서 시장에 관련주로 오늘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이 흐름, 즉 어, 방탄소년단이 이번 주 금요일날 컴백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변동성을 키울 가능성이 있고요. 어, 대신 그런 게 있어요. 기생충도 마찬가지로 가장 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때, 가장 화려할 때가 가장 무서운 겁니다. 테마의 종목군이 굉장히 늘어날 때가 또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점점 올라갈 때마다 리스크를 조금씩 줄여가면서 비중을 줄여가는 어, 전략으로 대응하셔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수소차 관련 뭐 일만 대 및 충전소 백 개 뭐 지원 정책이 발표되면서 장 막판에 수소차 관련주로 수급이 쏠렸는데, 이게 이제 시간 외에 양호한 수급을 보이면서 내일장 어, 상승하는지 부분에 대해서 체크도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뭐 대우부품 정도만 하나 넣어보고요. 자, 그럼 종목들 보면서 수급 보면서 추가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의 수급은 지금 뭐 별, 별로 볼 게 없어요. 오늘 시장이 상승한 가운데 코스닥 육백억 때렸고요. 뭐 코스피 뭐 보합권 수준에서 그냥 보합권 수준에서 보합권 수준에서 좀 움직였었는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네, 흐름입니다. 왜냐? 시장의 메이저들은 철저하게 대장주만 매수를 하고 있고 개인 투자자들은 테마주만 추가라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급적으로는 시장이 지금은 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급 부분에서 언젠가는 탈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 관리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무지막지하게 팔았는데 지수는 올라간다. 참 신기한 장이고 뭔가 문제가 있는 시장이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 조심 듭니다. 그렇지만 이제 메이저가 사는 종목들은 가고 안 사는 종목들은 절대 안 가네요. 그거는 우리가 좀 파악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전체적으로 코스피 개인들이 열심히 매수, 코스닥도 개인들이 열심히 매수, 전부 다 매도입니다. 올해 어 작년 올해 일월 일일부터 본다면 수급적으로 개인들이 모든 코스닥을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 매도세가 언제 진정이 될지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수급의 변화가 전혀 없다라는 게 좀 안타까운 어, 모습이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안타까운 모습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볼게요. 자, 보기 전에 해외 지표를 몇 개를 좀 보죠. 지금 국제 유가는 지속적으로 상승을 좀 해줄 걸로 보여지며 지수가 올라가고 우한 폐렴에 대한 우려가 어, 좀 줄어든다면 이 국제 유가도 한 오십육 불 내외에서 횡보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밖에 어, 원달러 환율이죠. 원달러 환율은 약간 흐름을 보이는데 이 아래 구간까지 천백칠십 원 구간까지 내렸다가 이 구간에서 올라가면서 쌍바닥을 그리는 패턴이 나올 걸로 보이고, 그게 이제 이번 주말 정도의 흐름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어, 예측을 해봅니다. 자, 종목 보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죠. 종목 보면서 자, 삼성전자 먼저 놓고 볼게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현재 어, 큰 변동 없는 답보 상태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직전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쉽게 상승으로 넘어가진 않는데, 어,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버티고 있는 가운데서 중소형주의 어, 신고가 돌파 패턴을 유념 좀 주의 있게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지키고 있을 때. 자, 그 다음에 현대차. 현대차는 단기적으로 포트에서 좀 정리를 하고 추후에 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정 수준의 개인적으로 봤을 때 반등이 끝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해요. 바닥권에서 상당히 많은 반등이 나왔고 다시 한 차례 눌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지금부터는 조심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매수보다는 어, 백이십일 선 이편까지 또 눌려줄 때 다시 접근이 어, 필요하고, 지금 지난번에 현대차 공장과 기아차 공장이 어, 문을 조업이 중단이 됐었죠. 그 부분이 어, 바로 해소가 됐었는데 또다시 조업이 중단이 됐다라는 이슈가 오늘 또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이제 이게 자주 발생하다 보면 결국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고, 어, 이 공급 물량에 대한 문제가 생기다 보면은 이게 이제 또 어, 주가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단기 조정의 이슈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도 공급에 대한 문제 하락, 하락 그러면 한 번 더 하락할 때 이제 새로운 기회를 봐서 그때 접근하는 전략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일단은 이번에 빼도록 하고, 삼성중공업 종목이 좀 지지부진하죠. 유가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좀 못 올라가네요. 여기서 이제 쌍바닥을 그렸다라고는 보는데 일단은 정확히 반등하면 한 칠천 원 구간에 전량 정리를 하고 얘도 포트에서 어, 빼도록 할게요. 내일은. 자, 삼성SDI 결국 이차전지 반도체 종목은 조정시 매수 관점은 여전히 어, 지속됩니다. 근데 이제 큰 폭의 조정이 필요하겠죠. 아직은 조정이 좀 들어온 건 아닌 것 같고요. LG화학도 마찬가지로 아직은 큰 폭의 조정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시장이 크게 붕괴될 때 한번 조정 때 매수의 기회를 기다렸다 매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죠. 오늘 씨아이에스라는 기존의 종목이 좀 하락이 좀 컸는데요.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이 하락이 좀 컸는데 일단 이러한 종목들 철저하게 눌림까지 기다렸다가 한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칠만 원 사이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이제 추후에 어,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씨아이에스, 씨아이에스도 오늘 조정이 좀 컸죠. 조정이 이제 어, 회사 매각설이 돌면서 또 조정의 폭을 키웠다라고 보여지고 십일선까지의 조정이 온다면 네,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제 눌림목은 주도주 안에서 철저하게 눌림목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좀 기다림이 필요하다라고 싶고요. 피피아이는 너무 좋은데 지금 원하는 구간이 안 왔어요. 만 백 원 정도까지 기다려보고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자, KG케미칼 오늘 일단 매도 의견을 드렸고요. 오늘 이제 기존 목표가가 만 오천오백 원인데 오늘 만 오천이백 원에 일단 매도 의견을 드렸다가 저희가 이제 매도한 게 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오십 퍼센트를 매도를 진행을 했어요. 만 사천오십 원에 오십 퍼센트를 매도를 진행을 하고 이제 나머지 구간에서 조금 더 추가 상승을 한다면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차익 실현을 해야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만 원 기준으로 잡고 오십 퍼센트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음, 이 정도 구간에서는 일차적으로 매도가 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네요. 아니면은 뭐 한 달, 두 달 장기로 가든지, 네, 방법은 그 방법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에이디칩스 지금 자율주행차들 다 좋아요. 뭐 다 올라갔는데 얘가 상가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합니다. 하지만은 이 구간에서 버텨줬고 충분히 다시 N자로 꺾어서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목표가 한 천사백 원 잡고, 어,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 안에서 지금 순환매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이 자율주행 안에서 지금 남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젬백스 오늘 점심시간에 밥 먹고, 어, 보자마자 굉장히 크게 밀려서 좀 굉장히 크게 당황이 좀 당황스러웠던 종목이에요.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종목인데, 어, 오늘 이제 일부 반등할 때 손절을 의견을 드렸습니다. 일부 반등할 때 손절 의견을 들었고, 지금 이제 이 종목이 이렇게 빠진 거는 저도 정확한 이유는 몰라요. 정확한 이유는 모르는데, 이제 뭐 관련된 네이버 커뮤니티라든지 시장에서 나오는 거는 그 임상 실패 설이 돌면서 굉장히 좀 우려가 됐다라고 합니다. 회사에 여러 번의 통화 연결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통화가 연결이 안 돼서 어 제가 직접적으로 듣지는 못했으나 어 저희 회원님들 통해서 들은 결과에 따르면 회사 차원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말을 전했다라고 하네요. 근데 지금 중요한 위치에서, 즉 이 이평선이 수렴, 오늘 이 종목을 제가 이제 삼만 오천오백 원에 매도 의견을 드렸는데 거기를 못 쳐버렸어요. 그래서 매도 자체가 오전에 진행이 안 돼 버렸습니다. 오전에 매도 자체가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투매가 나오면서 좀 밀렸는데, 이게 그래요. 종목들이 이 이평선이 수렴하는 구간은 항상 주의가 필요해요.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갈 때, 반대로 이 이평선이 수렴할 때 여기에를 돌파를 하게 된다면 폭등하는 양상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구간에 맞아서 이렇게 됐다라고 보여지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반등하면 이제는 매도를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고, 어, 악성 매물이 쌓이기 시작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니면 이거를 뒤집을 만한 뭔가가 터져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확신이 트레이더로서 정확히 없다라는 점이, 어, 매도에 대한 생각을 부추긴다라고 보여집니다. 로스웰. 로스웰은 이때부터 같이 공략을 했어요. 회원님들하고 이때부터 매매를 해서 저는 코딱지만큼 먹고 많이 드신 분은 여기서 매도하신 분도 있고요. 그리고, 어, 십삼 일 목요일날부터 이제 매매를 시작을 해서 지금 매도를 하는데, 오늘도, 어, 목표가 오천오백이십 원에 네, 매도를 했습니다. 오백이십 원에 이제 완전히 고가에서는 매도를 못하고 저희가 이제 오백이십 원대 이 구간 있네요. 오백이십 원대 매도를 하고 일단은 추가 매수는 안 하고 좀 보고 있는데요.
이 종목이 이제 삼분봉 이후에 양봉을 그렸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장까지만 보고 이제 또 눌리는지 좀 지켜볼 예정이에요. 내일장까지만 좀 잡주긴 해서, 어, 좀 비중을 시키는 어려운 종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세경하이테크 오늘 오십 퍼센트 매도를 했고요. 사만 원 언저리에서 오늘, 어, 거의 대부분의 이제 오전에 여기서 한번 매도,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매도, 이렇게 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매도가 됐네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폴더블폰은 굉장히 강하다라고 봅니다. 다 팔기는 그래서 안 팔았는데, KH바텍 당연히 봐야죠. KH바텍 이렇게 굉장히 더 크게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뭐 신고가 여기까지 간다라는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상승의 각도가 가팔라지고 있어요. 여기서 일단 이거 돌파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사만 사천 원까지의 목표가를 놓고 일단은 홀딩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추세 돌파하는 시점에 들어가서 사만 사천 원 돌파를 하고 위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자, 그 다음에 엘비세미콘. 엘비세미콘은 당연히 오늘 오전에 이제 시가에 올라올 때 매도를, 어제 종가 베팅을 하셨다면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고요. 이러한 저항 구간에서 맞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먹고 올렸을 때, 이거를 먹고 올렸을 때 큰 폭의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예정대로 목표가를 한 만 천오백 원까지 잡고 한번, 어, 홀딩 해 보시고, 대신 방탄이 그 컴백하기 전에는 재료 소멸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일단 매도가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엠씨넥스 눌리면 매수를 좀 하려고 했는데 눌림을 거의 안 주고 갔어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제가 이제 삼만 구천오백 원 정도를 봤는데 사만 원대 초반까지만 눌리고 오늘 큰 폭에 올랐는데 이 종목도 더 갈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시장이 가는 말이 더 많이 가기 때문에 얘도 더 갈 걸로 보여지고요. 어, 서진시스템. 서진시스템도 이제 파이브지 안에서 신고가를 치고 있는 종목이죠. 여기서 꺾어서 올라가는데 수급만 붙어주면 충분히 위로 강하게 뻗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있다라고 볼게요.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매수 관점으로 보고요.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이라는 종목도 오늘 캔들과 수급을 굉장히 좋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뭐 바로 추격을 하라는 말, 말은 못 드리겠는 게 뭐냐면, 이렇게 갔다가 음봉 그리고 내려왔다가 여기서 양봉으로 이렇게 뽑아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체크를 하시고 보셔야 되고, 얘는 이제 저희 회원님들하고 같이는 매매는 못했어요. 저 혼자 이거 돌파 시점에 들어가서 종가에 이, 이 구간에서 이제 매매를 혼자 진행을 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놓고 매매를 한 거죠. 그래서 돌파 확인하고 여기서 들어갔으니까 이 정도 육천구백 원 좀 안 돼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육천팔백 원 정도 들어와서 돌파로 매매를 들어가서 일단 홀딩하고 신고가를 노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 구간에 대한 매물을 제거를 하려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내일 거래량이 많으면 역사적 신고, 역사적은 아니고 최근 기간 내에서 신고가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잘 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근데 이 시가총액 자체가 낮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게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장 하나마이크론 관심 가져보시고요. 자, 이노인스트루먼트. 이노인스트루먼트는 또 이것도 매수를 해서 들고 있다 보니까 뭐 막 사라는 말씀은 드리기가 쉽지는 않은데, 어, 로스웰을 매매했던 관점으로 로스웰 투 이 탄을 잡은 종목이에요. 장중 변동폭이 굉장히 클 겁니다. 흔히 말한 잡주에 대한 매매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도 내일 오전에 횡보 내진 하다가 충분히 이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가능하기 때문에 잘 보고 매매를 해보세요. 파이브지 안에서 가장 상승폭이 컸던 종목의 잡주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 올릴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건 완전히 기술적으로 접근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대우부품. 대우부품은 시간 외에 강했죠. 여기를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올지 아니면 맞고 떨어질지 이것만 내일 관점을 가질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몇 개만 볼까요? 초록뱀 지금 신고가 쳤는데 거래량이 거래대금이 이천억짜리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여기를 이제 돌파하는 구간에서 이제 이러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양봉이 뜰지 아니면 여기 맞고 어 바로 죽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지 좀 봐야 되겠네요. 디피씨처럼 신고가를 친 종목은 이제 말 그대로 완전한 신고가에서 시가 형성했을 때 더 위로 갈 수 있지만은, 반대로 이제 초록뱀 같은 경우는 위에 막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시가 베팅에서 약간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어려운 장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